모르니까요.
그쵸. 우선 잠깐만, 이것만 더 할게요.
아원 장애시지.
다 지금 5번까지 필기했지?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네, 6번. 아, 원래, 네. 6번 2차 함수의 식 구하기 7번까지 있는데요. 7번까지 하고요. 근데 그 질문은 다음 시간에 받고
좋아.
숙제를 끝까지 하던가요? 오케이.
해냈지?
좀 보고요. 1번.
숙제를 한다고. 그래서 여기서 깜깜이 이렇게 배우면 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시간 보고 질문을 받던가 아니, 시간을 보고 문제 좀 풀어주던가.
끝까지 한다고. 아.
어쨌든 나름 분량이 똑같아요. 어차피 똑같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꼭지점이 P, Q고 모양이 A다 라고 했을 때 이것만 딱 주어졌을 때 우리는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아,
2차 함수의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X는 부호 반대로 들어가고 Y는 그대로, 모양은 x제곱의 계수잖아요. P 밑에다가 부호 반대, Q는 그대로, X는 부호 반대로 Y는 그대로, A는 x제곱의 계수이기 때문에 식을 바로 쓸 수 있습니다. Y는 X는 부호 반대로 Y는 그대로, 앞에 모양 A. 그래서 꼭지점과 모양인 계수만 알면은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2번. 그런데 축의 방정식과 A, B 그리고 C, D라는 두 점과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y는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해놓고 모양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p는 여기 대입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a와 q를 몰라요. 이게 말하자면 미지수예요. 알 수 없습니다. P만 알고 있으니까 P만 대입한 거죠. 그 두 점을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이건 이따가 내가 문제를 좀 풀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식을 구하려면 꼭지점을 알고 있거나 아니면 축의 방정식과 점을 알고 있거나, 그 다음에 3번 그냥 임의의 세 점 A, B, C, D, E, F가 주어졌을 때는 꼭지점도 아니고 그냥 임의의 점이잖아요. 이럴 때는요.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에 대입을 해줍니다. 4번 x절편 알파 콤마 0과 베타 콤마 0이 주어졌을 때 x절편이라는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2차 방정식의 해야. 2차 방정식의 해이기 때문에 해이자 근이었죠, 근. 우리 2차 방정식 쓰듯이 x 마 알파, x 마 베타. 원래 y였는데 y를 0 대입한 거잖아, 그치? 그죠? 근데 모양을 모르니까 a. 그러니까 말하자면 모르는 미지수는 a인 거죠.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다. 선생님, 이거 꼭지점 나오면 뒤에 쓰면 되나요? 아니, 꼭지점 무조건 완전 제곱식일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여기다 갑자기 꼭지점 Q 뒤에 쓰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네, 우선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식을 구하는 문제가 나온다면요. 식을 쓰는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고등학교 거 꺼내보세요. 고등학교 거. 고등학교 77쪽. 이게 결국 중학교 거랑 연결돼가지고 특별히 다를 게 없거든요. 579번. 자, 579번, 580번, 581번, 582번이 다 여기랑 연결되는 문제예요. 잠깐만요. 자, 풀어줄게요. 자, 꼭지점의 좌표가 나와 있다. 왜 힘들어?
짜증났어.
끝났어?
아니요, 재밌는데요.
왜 그래? 헐. 자, 오케이. 첫 번째는요, 얘들아, 문제에서 어디 갔니? 첫 번째는 꼭지점이 2,1 밑줄 3,2를 지난대요. 여기 안 나와 있는데, 선생님? 그러면 꼭지점이 우선 3,2니까요. y는, 아, 미안, 2,1이니까요. x는 부호 반대로, y는 그대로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근데 모양을 몰라요. a라고 써야지.
3,2를 지난대요. 2는 a 플러스 1, a는 1이 되겠다. 아, y는 1! 쓸 필요 없죠. 얘가 되는구나 라는 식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2차 함수의 y절편을 물어봤는데요. 수빈아, y절편 어떻게 구하지?
Y절편.
어.
그러게요.
뭐? X에다 0 대입해야죠.
아,
X 0 대입하면은 5가 된다. 자, 580번 갈게요. 자, 축의 방정식이 지금 축의 방정식 나온 문제 2번 여기 있었죠? 축의 방정식이 x는 1이다. 그럼 축의 방정식은 뭐랑 같았다? 꼭지점 x와 같았다 라고 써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통해서 꼭지점이 1, q가 되는 거구나. 보통 꼭지점은 p, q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두 점 여기를 지난다고 그랬죠? 축의 방정식과 두 점이 주어질 때 어쨌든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y는 a의 제곱 이렇게 써놓고 나야 여기다 뭐라고 써야 되니 식?
X 빼기 1.
그렇지! 그 다음에 y 꼭지점 좌표는 여기다가. 꼭지점이야, 절편 아니야. 꼭지점, 꼭지점. 자, 그럼 우리는 a와 q를 몰라요. 근데 두 점 얘가 나와 있지? 두 식을 대입합니다. 2,0. 2 대입하면 a 플러스 q. 얘 마이너스 1,6 대입하면은 이렇게. 아, 모르는 문자가 두 개니까 두 개의 식이 나와서 연립해주면 되는 거구나. 그래서 a는 2가 되고 q는 마이너스 2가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이제 완벽한 식을 정리하기 위해 대입해주면 y는 이렇게 된다. 수빈아, 이해 가니 지금 하는 거? 정말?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이해되는데, 그 뭐냐, 왜 갑자기 꼭지점을 대입을 하고,
어. 아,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2차 함수 식 구할 때는 항상 꼭지점을 가지고 식을 세워주는 거예요.
아,
얘도 꼭지점 가지고 식 세우는 거고 이게 결국에 꼭지점 x니까 꼭지점 식을 항상 이렇게. 그게 아니고 나머지는 이제 이런 식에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 해보세요. 문제 풀어보세요.
네.
테스트 풀었지요?
주수진, 너 주말에 학원 나와? 안 나와? 나는 지금
나 안 나와.
했나요? 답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네, 몇 나옵니까?
16.
16! 정답! 밑으로. 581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현서 이거 무슨 점이야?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 뭐라고 하죠?
편.
그렇죠. 절편. 오케이. 네, 나 분필도 어디다 뒀니? 바로 바로 바로. 아이고. 오케이, 자. X축과 만나는 점은 X절편이었다. X절편은 2차 방정식의 근과 같다. 항상 연결해줘야 돼. 그러니까 앞에 거 배웠던 거 뒤에서 배웠던 거 다른 게 아니라 거 막 연결 너희가 해줄 수 있어야 돼. 그러면 근이니까 식은 x 플러스 3, x 플러스 1이다라고 쓸 수 있죠. 우리 2차 방정식 하듯이. 그쵸? 근데 y에다 0 대입한 거니까 y는 이라고 쓰고 모양을 알아 몰라. 2차 함수잖아. 어쨌든 2차 함수 물어보는 건데 모양을 모르니까 a 이렇게 써줘야죠. 그러면 y는 a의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 되는데요. 나야 문제에서 꼭지점에 갑자기 y좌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거 가지고 꼭지점 구할 수 있어? 우리 꼭지점 어떻게 해야 구할 수 있었냐면 완전 제곱식으로 해야지 구할 수가 있었어. 그래서
건드려버려.
있어? 그래서 꼭지점을 구하려면은 완전 제곱식을 꼭지점 구하기 위해 어떤 꼴로 만들어줘야 된다? 완전 제곱식 꼴로 만들어 주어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좀 두 개 쓸 자리를 비워놓고 현서야, 여기 완전 제곱식 되려면 뒤에 상수항 뭐가 돼야 돼? 4가 되려면 1만 더하고 1 빼주면 되겠네. 그쵸? 그러면 y는 a의 x 플러스 2의 제곱에서 너랑 너랑 곱해서 나가면은 얘가 되거든. 그런데 여기서 수빈아 꼭지점 y가 누구야?
A.
어?
어. 꼭지점 마이.
마이너스 a. 그런데 그 마이너스 a가 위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2라고 그랬어. 그래서 a는 2가 되는 거예요. 근데 너희가 조심해야 될 거네. 꼭지점 y좌표 얘야? 그럼 뒤에 붙이면 돼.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했지. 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 우리는 꼭지점을 확인할 수가 있다고. 그러면 여기에서 f1의 값을 물어봤으니 여기다가 f1 집어넣어봐. 그러면 4 곱하기 2니까 8이야. 즉 뭘 물어본 거야? 8a를 물어보는 거죠. f1이 x에다 1 집어넣은 거니까. 그럼 답은 4분. 오케이, 582번.
582번은요. 자, 2차 함수 얘의 그래프가 세 점 얘를 지난다. 우리 세 번째 세건 얘네. 그죠? 꼭지점이 아닌 식이야. 그리고 식도 나와 있어. 대입, 대입, 대입. 다 대입해주면 돼요. 0,8 대입해볼게요. 8은 0, 0, C. 그 다음에 1,3은 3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3, 마이너스 1 Y다 마이너스 1 대입해야지. 9A 9A 3B 플러스 C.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 C는 8이라는 것을 알아냈다면 두 번째 식은 A 플러스 B는 8이 여기 8인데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5가 될 거고요. 여기 8인데요. 1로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9는 9A 플러스 3B가 되어서 3, 3, 3으로 나누어 주면 연립해주면 되겠지요. 빼요. 따라서 A, B, C 해주면 A에서 B를 빼고 C를 빼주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필기 하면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안 하고요. 그거 하나만 할게요. 우리 필기 한번 다시 꺼내보세요. 필기. 6번까지 했죠. 7번. 이것만 하고 갑시다. 7번. 숙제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숙제를 좀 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7번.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다시 한번 복습하자면 2차 함수는 꼭지점과 꼭지점을 알면 대칭축을 알 수 있다고 했지? 모양과 y절편까지 구하면 정확한 그래프를 구할 수 있고 절편을 통해서 x절편은 y에 0 대입하는 결국 근이고 x절편은 근. 그 다음에 y절편은 x에 0 대입한 거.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으로 해야지 꼭지점을 구할 수 있었고 전개된 식에서도 사실을 구할 수 있었다. 꼭지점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로 구할 수가 있었다. 다시 한번 자, 써볼게요. 선생님 그러면요 얘 가지고 써먹을 게 없나요? 아니, 얘 가지고 꼭지점 구할 수 있었어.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꼭지점은 마이너스 2a분의 b, 0, 미안. 미안, 꼭지점 미안해. 내가 지우고 꼭지점 x 쓸게요. 마이너스 2a분의 b를 구할 수 있었다. Y는 얘 대입하면 됐었죠? 꼭지점이 결국에는 대칭축과 같았다.
선생님, 그러면요. 저식 가지고는 이거밖에 확인 못해요? 아니? A로 뭘 알 수 있어? 모양 알 수 있죠. 선생님, 그러면요. C로는 뭐 확인할 수 있어요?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플러스 C거든? 여기 부호까지 같이. C로는 뭘 할 수 있나요? 라고 했을 때 하나 물어볼게요. 자, 여기 X절편 몇이니, 수빈아?
X
아, 미안, 미안. Y절편 몇이니?
마이너스 0.
그렇지. 나야, 이 Y절편.
3.
현서야, Y절편.
0.
Y절편 0이야. 자, 그러면 어? 어? 상수항 없어. 어? 아! Y절편은 C구나. 아, C는 Y절편이구나. 어떨 때? 전개했을 때 맨 뒤에 있는 상수항이 Y절편이구나 알 수 있어요. 구하지 않아도. 전개했을 때. 선생님, 그러면요. B로는 구할 수가, B는 뭐 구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니, 있어요. B는 대칭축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위치요? 왼쪽으로, 축을 중심으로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이거 물어볼게요. 자, 우리 여기서 꼭지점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예요. 얘 마이너스 1이죠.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1을 중심으로 얘가 어때요? 아래로 볼록이지. 그럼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든 이런 식으로 되든 이런 식으로 되든 y축을 중심으로 왼쪽에 있잖아. 그치? 얘는 왼쪽에 있네요. 자, 그럼 얘도 한번 해보자. X는 내가 너무 부호를 다 같은 걸로 해버렸네. 오케이, 얘 해볼게요. 이걸로 해볼게. X는 마이너스 2 a분의 b야. 얘는 플러스 1이지, 그치? X 플러스 1이면은 여기 1, 여기 있으니까는 아래로 볼록. 오른쪽에 있네, 그치? 얘는 오른쪽에 있네. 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 봤더니 얘 둘의 부호가 어때? 같죠? 얘 둘의 부호가 어때? 다르죠? A와 B의 부호에 따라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가 달라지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A와 B의 부호가 같으면, 부호 같으면 어디 있었어? 왼쪽. 부호가 다르면 오른쪽에 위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알려줄게요. 자, 왜 그럴까? 라고 했을 때 우리 꼭지점은 대칭축과 같았는데 대칭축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했어. 그치? A와 B의 부호가 같아버리면 얘와 얘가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상관없이 부호가 같아버리면 얘는 플러스가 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대칭축은 음수가 되겠지? 음수니까 왼쪽이 되는 거야. 부호 같으면, 그쵸? 근데 얘와 얘 부호가 달라? 풀마든 마풀이든 얘네 둘이 나누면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면 플러스 되겠지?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외우는 방법은 뭐 여기다 쓰든 밑에다 쓰든 아니면 뭐 이렇게 쓰든 y축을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이라고 했거든? 얘를 같다라고 쓸게요. 같다. 이렇게 외우면 좀 쉽겠죠. A와 B의 부호가 같으면 왼쪽에, 다르면 오른쪽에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바로 알아낼 수 있습니다. A와 B의 부호 같다라는 거는 다시 얘기해서 여기 작게 여기다가 A와 B 곱하면 뭐보다 크다는 거야? 0보다 크다는 거죠. 둘의 부호가 풀풀이어도 곱하면 플러스, 마마여도 플러스 될 거 아니야. 근데 둘의 부호가 다르다는 말은 곱해서 0보다 작다라는 얘기와 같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어머! 너희 부호가 같아? 같아? 왼쪽에 있구나. 너희 둘이 부호가 달라? 그럼 오른쪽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수민아, 여기서 A가 누구야?
에, 에, 없어요.
1이죠? B는? 그렇지, 0. 0이라고 해야 돼. C는?
3,
3이야? 선생님, 그러면요. 이게 어떻게 해야 돼요? 부호 알 수가 없는데요. 자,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야. X 0이지. X가 0인 대칭축은 뭐야? X가 항상 0이니까 Y축이죠? 그쵸? 얘는 딱 가운데 있는 거야, Y축. 왜요? 그림 그려봐요, 선생님. 현사 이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0,
0,3이죠? 0,3. 아래로 볼록이죠? 진짜 딱 가운데 있네. 됐어요? 있니? 그러면 여기다가 A와 B, B가 0이면 Y축의 위치. 딱 가운데 위치에 있는 거죠. 왼쪽 오른쪽 확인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전개되어 있는 식을 가지고도 우리는 문제를 풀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내가 이 문제를 한번 중학교 거에는 문제가 없네요. 없네, 없네, 없네. 그럼 그냥 봐보세요. 자, y는 ax제곱 빼기 bx 빼기 c라는 그래프가 있대요. 자, 그런데 A가 양수고 B가 음수고 C가 양수래요. 자, 이 그래프 어떻게 생겼는지 그림 그려보래요. 자, 수빈아, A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A를 가지고 뭐 파악할 수 있었지?
A 가지고 모양.
어. 그렇지, 모양. 모양이 어때, 수빈아?
모양이 아볼.
어. 아볼, 오케이, 아볼. 자, 그 다음에 나혜야. 얘가 뭘 나타낸다고 그랬지?
Y절.
Y 절편을 나타낸다고 그랬거든? 그러면 얘 부호는 어떻게 돼?
C요?
아니, 이거, Y 절편, 이거.
아, 음수.
부호가? 음수! 그럼 Y축과 만난 점이 음수네, 그치? 됐어요? 자, 그 다음에 현서야. 얘랑 얘 부호를 확인해야 되는데 A는 부호가 뭐야?
플러스.
얘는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둘의 부호가 어때요?
갓.
같으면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 같다. 그치? 왼쪽에 치우쳐 있어요. 그러면 자, 이제 점부터 찍어. 점부터 항상. Y절편 음수. 아래로 볼록. 그리고 왼쪽에 치우쳐 있어. 1번일까 2번일까?
1번.
1번이 되겠죠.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 갔어요? 오케이. 이거 다 확인할 수 있네. 그치? 자, 끝! 네!
선생님, 저 다 했어요.
다 했어. 자, 잠깐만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숙제 먼저 알려줄게요. 숙제는 최상위 전체입니다.
네?
네.
전체라고 하면 수빈아, 근데 앞에 2차 방정식 활용 다 했니?
네.
오케이, 오케이.
2차 방정식 활용이 그,
다섯 얼굴 안 맞았어.
끝까지 2차 방정식 활용 끝까지.
네, 114 그거였나?
맞아, 맞아.
아, 설마 이차함수 다 풀어요?
네, 120쪽부터.
2차 함수 다라고요, 숙제가?
아니, 120부터. 너무 많으면은, 다는 아니고요. 120부터.
네, 잠시만요.
138까지.
끝이 없네.
평행이동은 안 할게요.
아홉 장?
평행이동은 나랑 같이 해야 돼요.
9장 반? 네?
라센은요?
9장 반?
라센 없습니다. 라센 없어요. 라센. 라센 없어요.
아, 아, 그러면 뭐, 아,
라센 없어요. 그쵸, 할 수 있죠? 에, 해봤자
4장, 5장, 6장, 7장, 9장 반.
8장, 9장 정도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지금요.
9장 반.
나혜랑 현서가요. 나혜랑 현서랑 수빈이랑 질문을 체크 좀 해주세요. 이번에는 하트로 부탁드립니다.
하트.
하트.
노랑 하트.
아, 그냥 애들 같이 할까, 나중에?
라센은요? 아니.